여러분 반갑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그 뉴스에 보니까 이제 손흥민 선수의 부진에 대해서 뉴스가 좀 나오는데, 우리가 사주학적으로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어떤 합당한 논리가 제시가 된다면 그게 이제 어떤 하나의 짜맞추기식의 해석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주는 어떤 그 결과가 있으면 그걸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상한 이론이나 그런 걸 끌어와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손흥민 선수의 사주인데요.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 거의 이 사주가 맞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사주의 특징은 뭐냐면 글자를 보세요. 글자를 보시면 유금이 원을 그리면 유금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토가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에 또 신이 있습니다. 글자가 몰려 있잖아요. 특징 자체가 어떻습니까? 여기, 즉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 금은 제가 무조건 사주에서 열매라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 제가 몇 년 전부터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금이라고 하는 열매를 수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주가 폭발적인 하나의 에너지를 쓰는 건데, 이러한 에너지가 이렇게 뭉쳐있는 사주들이 어떻습니까? 사회에서 두각을 나타내죠. 뭔가 한 가닥을 하는 겁니다. 100% 그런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제 직업이라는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이렇게 생겼으면 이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이 모양대로만 살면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사주는 미, 신, 유 열매를 확실하게 맺겠다라는 의지가 강하겠죠. 열매를 맺으려면 반드시 목기가 있어야 돼요. 목을 찾아보니까 일간에 을목이 있습니다. 미중에 또 을목이 있고요. 나름대로 사주가 좋아졌죠. 자, 그걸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천간에 있는 정임합이 이게 핵심인데, 이게 왜 핵심이냐면 이 합을 유지시키느냐 깨트리냐의 문제예요. 이 합이 유지가 되면 쉽게 얘기하면 운이 좋겠죠. 근데 이 합을 깨뜨렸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생기는 쪽으로 발현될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그 이유는 열매가 미월이면 어떻게 되죠? 이제 열매가 어느 정도 익은 겁니다. 모양을 갖추었는데 여기에 정임합이 있기 때문에 이 열매가 이제 튼실해지는 거죠. 튼실해지면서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커진다기 표현보다는 튼실해지는 거예요. 튼실. 근데 이 합이 방향 자체가 합을 깨뜨려 버리면 여 열매 모양이 이제 이게 균형이 좀 가겠죠. 물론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100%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손흥민 선수의 부진한 이유는 뭐냐면, 부진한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미토와 신금과 유금 이 조합이 이제 묘목이 지금 올해 운에서 들어왔습니다. 묘목이 들어오게 되면 이 묘목 생기가 어떻게 되죠? 급격하게 묘유충으로 깨지는 겁니다. 또 묘신 합이 되는 거고요. 근데 이 사주는 100% 깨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미토가 있기 때문에 깨지진 않는데, 문제는 그래서 올해 운 임인년이라고 하는 이 계묘년이죠. 이제 계묘년이라는 운을 볼 때는 월운을 봐줘야 돼요. 월운. 이건 1년의 운이 이렇다는 겁니다. 1년의 운. 자, 그러면 이제 달로 들어가야 되겠죠. 달로 치고 들어가 보니까 공교롭게도 지난달에 인달입니다. 인달. 특히 이제 이번 이제 묘달로 넘어가죠. 2월, 3월로. 이때는 당연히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묘목이 그러면은 다 나쁘냐? 그러진 않겠죠. 이제 이렇게 상반기로 넘어갈 때 보통 인묘달에는 급격하게 운의 흐름이 이렇게 팍 꺾입니다. 올해 계묘년이니까요. 이제 그러면서 묘진으로 넘어가면서 사오미로 타고 들어가면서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겠죠. 이게 전체적인 이 팔자의 특징입니다. 그걸 잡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미토, 신금, 뭐 이제 지살 같은 게 있는 건데, 지살, 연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천살이 되는 겁니다. 요러한, 우리가 대체적으로 사주에서 이렇게 천살이 있게 되면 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 사주는 문제가 안 돼요. 오히려 천살이 이 천우신조라는 말을 쓰는데 하늘의 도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천살도 사주 팔자 모양에 따라서 길이 될 수 있고 흉이 되는 겁니다. 이걸 캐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주는 미토가 천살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는 길 쪽으로 방향을 꺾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팔자가 좋아진 겁니다. 자, 그 이유를 한번 이제 살펴보죠.
그리고 하나의 특징을 더 얘기하자면, 올해가 이제 묘가 들어오게 되면 요러한 금들이 맥을 못 춥니다. 맥을 못 쳐요. 왜냐하면 이건 이제 신자진, 우리가 이제 신살로 보게 되면 여기 지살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지살이 있을 경우에 요 육해와 조합을 이루게 되면 요건 이제 묘신, 원진, 귀문이다라는 말 쓰죠. 요 묘신 있는 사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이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그 박지현 옛날 대변인 박지현 그 여성분 있지 않습니까? 그분도 묘신조합이 있어요. 묘신 플러스 축조합이 있는 거예요. 축토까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게 바로 이제 그 작용을 하는 거예요. 천살에. 요거 이제 좀 얘기하면 길어지니까. 어쨌거나 이렇게 금이 있는 가운데 묘목이 들어오게 되면 요 육해가 해방꾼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흐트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중력이 어떻게 되죠? 팡팡 다운이 되죠. 집중력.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달운에서는 상반기에는 좀 그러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대체적으로 괜찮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보면 우리가 이제 전반기, 후반기 1년으로 따졌을 때 제가 이걸 분석해 보지는 않았지만 전반기보다는 좀 후반기 쪽으로 갈수록 실력 발휘가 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축구를 안 보기 때문에. 그 이유도 다 하반기로 갈수록 금, 수 이런 기운을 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손흥민 선수의 2018년도에 보니까 이걸 보죠. 2018년도에 금메달을 땄습니다. 2018년도에 아시안게임 때. 그러면 그 해를 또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무술년인데 2018년 무술년 광저우 자카르타죠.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이때 보면 올림픽이 이렇게 8월 18일부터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임오 1부터 한 거예요. 요 달은 경신달이죠. 역시나 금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일리가 있는 거죠. 사주가 경신월, 무술년도, 요게 술토도 좋은 겁니다. 술토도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금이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네. 그러면서 임오 8월 18일부터 해서 임오일부터 해서 결승전이 제가 찾아보니까 9월 1일 요 병신일날 결승전을 했습니다. 자, 병신일.
저도 처음 봤는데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했더라고요. 근데 2대1로 뭐 이겼는데 이렇게 일진을 또 봐야 돼요. 그래서 요 날이면 일본도 우승 가능성이 있는 날이에요. 이 병신일은. 병신일. 태양이잖아요, 국기가. 근데 이제 시간을 보니까 무술시더라고요. 네, 저녁 8시 반인가 그때 막 했는데 술시에서 해시로 넘어가죠. 자, 이럴 경우에도 보면 이거는 이제 국가로 본 거고, 손흥민 선수 개인으로 봐도 상당히 괜찮은 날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우승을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뭐 세계적인 스타이기 때문에 사주가 상당히 묘하면서 이게 좀 귀격이 있는 사주예요. 예. 이 사주의 핵심은 요 이제 부친궁이죠. 부친궁의 요 정미라는 글자가 참 오묘하게 좋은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엄청나게, 이게 을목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여러 가지로 쓰는데, 이제 묘라고 하는 이제 봄에 태어나게 되면 이 생기를 쓰는 거고요. 요 그 손흥민 선수처럼 이렇게 미달, 미월에 태어나게 되면 금을 쓰는 겁니다. 금. 그러니까 육체가 단단할 수밖에 없겠죠. 금처럼 강철 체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주가 보면 버리는 글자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뭐 식신이다라고 해서 무슨 기술을 쓰는 것은 아니에요. 전혀 그런 것은 아니고, 을목이 미월에 을경 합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열매를 맺겠다라는 의지가 상당히 강한 겁니다. 거기에 병화를 쓰질 않거든요. 지금 병화를 쓰지 않고 요 정화 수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요 손흥민 선수는 보기보다 상당히 내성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내성적이에요. 그러니까 보면은 눈물도 많잖아요. 예. 뭔가 그렇게 원래 그렇게 막 자기를 표현하고 그러는 저기 성격은 아니에요. 이제 그 겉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외향적인 모습이고, 실제 내면으로는 상당히 이렇게 의지가 강한 사주들입니다. 금이 있다라는 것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좀 상반기만 좀 고비를 넘기면 나름대로 괜찮은 운을 크게 맞이할 것이다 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이상 손흥민 선수의 팔자 해석을 마치겠습니다.